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자, 오늘 어, 한국전력 다시 한 번 더 이 고점을 뚫고 너무나 좋은 그림이 그려지고 있, 있는데 어, 설마 이 윗골이 좀 달았다고 해서 이게 <laughs> 고점 신호가 나왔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안 돼요. 아직 끝난 거 아니에요. 네, 아직 끝난 거 아니고 지금 중요 우리가 매수를 해야 되는, 그리고 또 매수를 할 만한 이런 중요 구간들을 이 언덕을 계속 넘겨주고 있거든요. 이게 정말 중요한 게, 제가 조금 이따가 이제 월봉을 보고 좀 이야기, 이야기를 해드릴 거지만, 이런 자리는 여러분들 오히려 이 매도에 대한 구간보다 오히려 매수를 고민하셨던 분들에게, 이게 고점이다 생각해서 못 사셨던 분들에게 오히려 매수에 대한 기회가 될 수 있는 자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그 부분들 한 번 더, 어, 좀 이야기를 드릴 거고, 결국 한국 현재 전력이 주가가 올라가는 이유는 뭡니까? 바로 이 원전 쪽에 대한 섹터에 대한 기대감이죠. 그래서 뭐 이런저런 이 한국전력을 정말 깊게 또 재료를 분석해서 말씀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니까, 어, 재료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뭐 우리가 지금 스마트 시대에 뉴스 한 번만 검색해도 다 아는 이런 시대에, 챗지피티 한 번만 검색해도 아는 시대에 제가, 어, 그런 내용들을 이야기해봤자 저는 그렇게 큰 의미가 없다 생각하고요. 결국에 우리가 어디서 매수, 매수하고 어디서 매도하는 걸 이걸 가르쳐주는 건 없으니까, 네, 우리가 과연 어떤 타점을 가지고 어디까지 끌고 갈지, 그리고 또, 어, 목표가라는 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사실 많은 분들이 아, 이거 그러면 내가 어디서 팔아야 될까요? 이걸 내가 사만 원에서, 사만 원에서 팔아야 될까요? 아니면 육만 원에서 팔아야 될까요? 팔만 원에서 팔아야 될까요? 말들이 많은데 이 목표가를 정확하게 알 수 있는 사람은 전 세계에 단 한 명도 없어요. 우리는 목표가라는 건 우리의 기준과 원칙에 따른 확실한 시그널이 나오는 그 자리가 우리의 목표가다. 이걸 항상 말씀드리는 만큼 제가 오늘 한국전력 아직 절대 매도할 때 아니다 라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리겠고, 최근에 이 한국전력이 보시는 바와 같이 주가가 계속 올라올 때마다 올라올 때마다 이렇게 비중을 크게 싣고 가는 게 바로 이 메이저 수급들인 기관과 외인들의 비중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고, 주가가 올라올 때마다 개인들의 비중이 거의 땅바닥 끝까지 지금 내려, 내려 찍고 있죠. 자, 그럼 이게 또 어떤 이야기를 이야기하냐면, 제가 볼게요. 이게 무엇을 의미하냐면 <laughs> 안타까운 거지만 이 개인들이 지금 비중을 여기서부터 줄이고 있잖아. 여기서부터 이렇게 줄이고 있잖아. 그러면 주가가 이제 계속 올라가, 올라, 올라가다 보면은 막 중요 구간까지 또 올라가. 그러면 이제 이런 또 고점, 우리가 이제 매도를 고민을 해야 되는 그런 자리들에서 점차 개인들이 들어오기 시작해요. 이게 어쩔 수가 없어. 이 두산 에너빌리티 볼게. 두산 에너빌리티 볼게요. 예, 예시를 들은 건데 두산 에너빌리티가 오늘 좀 눌리고 있죠. 그리고 두산 에너빌리티가 지금 언제부터 이제 이렇게 다시 한번 눌리기 시작하냐면, 지금 두산은 지금 개인들의 비중이, 두산은 개인들의 비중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었냐면 주가가 계속 올라올 때 딱 이 지점까지 개인들이 비중을 계속 낮춰. 그러다가 외인과 기관들이 어느 정도 수급을 담당하다가 이 고점 단계에서 이제서야 개인들이 이제 고개를 들고 비중을 놀-, 올리고 있습니다. 그나마 두산은 지금 개인들이 정말 큰 자금들이 들어와 가지고 주가를 조금 방어해 주고 있는데 이것 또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제 우리가 보는 한국전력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된다? 아직까지는 열려있다. 그리고 추후에 조정이 온다 한들 분명 개인들을 털기 위한 조정을 주고 다시 한번 주가를 끌어올릴 겁니다. 자, 제가 일단 차트적으로 다시 한번 더 이야기를 해보자면 이게 월봉이에요. 월봉. 월봉상으로 현재 이 주가가 여기 저번에 제가 말씀드렸던 여기 언덕을 넘겼습니다. 여기 언덕을 넘겼어요. 여기 언덕을 넘겼다라는 건 제가 추가적으로 매수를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에게 여기 자리에서 충분히 매수가 가능하다. 물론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올라오는 종목을 잡고 끌고 가는 걸 중, 어, 그렇게 좋아하진 않지만 정말 내가 만약에 어떻게 해서든 매수를 무조건 해야 된다라고 하면 이 자리가 넘길 때, 그리고 이 자리가 바로 피보나치상으로 영 점 오 구간까지 고점과 저점을 이어봤을 때 약 오십 퍼센트까지 회귀했던 주가 가격이 현재 반등이 나오는 구간을 넘겼다라고 하는 건 매수를 할, 해볼 만해요. 그 다음에 저항 구간을 우리가 이, 이 정도 구간으로 좀 볼 수가 있겠는데, 자, 그러면 정확하게 타점을 내가 어떻게 판단해서 끌고 갈 것이냐. 제가 예전부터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지금 이제 나오는 구간이 이렇게 오파동 고점이 계속 진행 중이에요. 그리고 이 오파동 고점이 여러분들 지금 주가 가격이 얼마야? 삼만 칠천오백 원 이 정도까지 올라왔잖아. 이 오파동 고점이 만약에 여기 지금 라인이 고점에 대한 신호라고 해봤자 주가는 살짝 눌렸다가 또 갈 거예요. 그리고 저는 아직 여기에서의 주가의 방향성이 이런 식으로 라이징 웨지 패턴을 그렸다가, 이 라이징 웨지 패턴이라는 게 이 상승세이거든요. 우리나라 말로. 주가의 고점은 계속 높아지고 주가의 저점 또한 높아지는 이런 패턴, 이런 패턴으로 마무리가 되었다가 자, 어, 단기적인 조정을 한번 주고 다시 올라갈 거라 봅니다. 그리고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과 이런 단기적인 타점들을 우리가 분할 매도와 분할 매수로, 뭐라 그랬어요 제가? 우리의 기준과 원칙에 따른 고점 신호가 확실하게 나올 때 그때 매도와 매수를 진행할 것이다. 네. 그리고 이 장기적인 추세가 이번에 제가 말씀드렸던 이 월봉 여기를 넘겼잖아. 그러면 이 꽤나 크게 올라갔다가 조정을 받으면 한 이 정도 선까지 받았다가 또 올라갈 가능성이 있거든요. 이게, 이게 확률적으로 가장 높아. 어, 우리가 주가가 어떻게 될지는 점쟁이도 확실하게 몰라요. 그러면 우리는 항상 같은 패턴의 확률이 높은 자리를 찾아가는 게 맞고요. 그게 결국에 내가 돈을 버는 길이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이 부분 여러분들 꼭 참고해 보시길 바라겠고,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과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계속 많이 해드리고 있고, 앞으로 나오는 타점들 정확하게 우리가 잡고 가야 되니, 되기 때문에 제가 앞으로 더 정확한 타점들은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나갈 거니까 이 밑에 있는 번호로 한국전력에 한국전력의 전력, 전력이라고 저에게 밑에 있는 번호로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저희 구독자분들과 제가 함께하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 제가 이런저런 이야기를 해드리고 있는데 어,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종목들 중에 내가 좀 물려있는 종목이 있거나 내가 좀 힘든 종목이 있다라고 하면 어떤 종목이든 괜찮아요. 여러분들 많이 참여하세요. 그리고 제가 이러한 자료들을 또 같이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런 자료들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스스로 공부를 하는 성의만 보여주시면 된다. 그래야 제가 하는 이야기가 더 쉽게 다가올 것이다. 이거 하나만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 영상 밑에 이 더보기란 눌러보시면 링크가 하나 있는데 설문지 링크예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들고 있는 종목들 중에 내가 좀 물려있는 종목이 있거나 내가 좀 힘든 종목이 있다라고, 있다라고 하면 뭐든 괜찮아요. 여러분들 많이 여러분들 들고 있는 종목들 평단가 비중 간단하게만 작성하신 다음에 저에게 제출만 하시면 되는 거니까 많이 꼭 참여하시길 바라겠고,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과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해드리면서 앞으로 어떠한 타점들을 또 어떻게 잡아나갈지, 또 제가 어떤 식으로 매수하는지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좀 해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고, 지금부터 더 중요한 이야기니까 많이 꼭 여러분들 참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네, 지금까지 시청하신 분들 저는 분명 여러분들이 돈 벌 의지가 있고 돈 벌 자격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들과 함께 이 차트에 대한 분석과 타점 위주로 말씀을 드리는 만큼 최근 뭐 한화오션을 우리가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었던 이유도, 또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었던 이유도 이런 알에스아이에 대한 하락 divergence 개념, 그리고 또 알에스아이 상승 divergence 개념, 그리고 또 이 파동에 대한 개념, 이런 피보나치에 대한 개념을 여러분들께 항상 설명해 드리면서 여러 가지 정보들, 또 이렇게 기술적 분석만이 있는 게 아닌 우리가 올라갈 만한 섹터를 미리 선점해서 알고 있는 것 또한 중요하겠죠. 그리고 제가 이렇게 항상 설명해 드릴 때마다 많은 분들이 이런 인증 부분도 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간단하게만 좀 살펴서 제가 캡처를 방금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포트폴리오를 좀 여러 개 짰는데, 여러 개 짠 이유가 우리 구독자분들과 제가 항상 이야기해 드리는 종목들은 저도 같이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항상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절대 조작은 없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 어, 오늘 오전에 찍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잡는 종목만으로도 이 전체적인 이 시드나 이 수익률이나 또 비중 관리를 해나가면서 이렇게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 다 잘 보이시니까 이 현재가만 보더라도 현재 최근에 매수하고 매도 타점을 잡았다라는 거는 여러분 다들 아실 거예요. 네, 그래서 절대 조작이 아니라는 거. 조작이면 저는 어, 신고해도 괜찮습니다. 조작 절대 아니고요. 자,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들과 함께 여러분들께 항상 강조드리고 있는 게, 기술적 분석도 중요하지만 앞으로 제가 여러분들과 어떤 섹터를 주목해서 우리가 바라봐야 할지에 대한 정보들도 함께 같이 이야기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제가 저희 구독자방에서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구독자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차트에 대한 분석을 계속 해드리면서 실시간으로 해드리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계속 진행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한 가지 알려드릴 게 이런 겁니다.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제가 좀 주목해서 보고 있는 건 국내 지주사 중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top pick은 이 종목으로 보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 최근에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핵심인 전력 인프라 사업을 주도를 하고 이런 주요 자회사 실적 또는 이런 것들이 개선될 것으로 보이는데 이천이십칠 년, 이천이십구 년에 매출이 폭발적으로 늘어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에 대한 종목들은 저희 구독자방에 못 오신 분들 혹은 이런 게 어려우신 분들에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희 구독자방에서도 한번 이야기 드렸던 건데 이 위에 있는 번호, 이 위에 있는 번호로 저에게 히든, 네, 히든이라고만 저에게 문자 한 통 남기시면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앞으로 이런 기술적인 부분들을 볼 때 우리가 매수를 할 만한 확실한 타점이 있는 종목, 또 재료, 재료적으로도 보더라도 우리가 안 잡고 가면 안 되는 그런 종목들을 저희 구독자분들 또 시청자분들과 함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제가 일단은 오늘 따끈따끈하게 가지고 온 이 히든 종목에 대해서 정보들을 알고 싶다라고 하면 이 히든이라고만 네, 문자 저에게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과 여러분들 들고 있는 종목들이거나 최근에 이제 우리가 분석을 해 나가면서 차트적으로 타점을 잡는 종목들에 대해서는 여러분들과 계속 또 소통을 해 나가고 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방에도 많이 참여하시길 바라겠고요. 히든이라고 또 문자 한 통 남기시면 제가 여러분들과 어, 이런 항상 또 좋은 종목이 있으면 구독자분들과 함께하고 있으니까 많이 꼭 참여하시길 바라겠고, 네, 항상 또 좋은 하루, 좋은 날 보내시길 바라겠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겠고, 어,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는 절대 인증이나 이런 걸로 거짓말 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하지 않습니다. 많은 분들이 꼭 참여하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러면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저와 함께 제 영상도 항상 많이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